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정산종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감사 생활만 하는 이는 늘 사은의 도움을 받게 되고 원망 생활을 하는 사람은 늘 미물에게서도 해독을 받으리라. 제가 학생 시절에 완도 청소년 훈련원에 가서 여름철이고, 요즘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시기 힘드시죠? 밤 주무시는 동안에 힘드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때도 저도 아침에 종소리는 나는데 일어나서 좌선을 하러 가고 기도를 하러 가야 되는데 몸이 잘 안 일어져요. 그래서 종소리가 다 끝나고 신고 시간이 되어가지고 목탁 소리가 나는데도 몸이 안 일어나. 안 일어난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서 에이, 일어나지 말자. 좀, 좀 있다가 나가자. 그 마음이 이제 제 몸을 누르고 있었죠. 아, 그래, 이제 잠을, 눈을 붙이고 있는데 갑자기 뭔가, 목을 뭔가 아주 세게 날카롭게 칵 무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목을 탁 쳤더니 멀은 지네가 <laughs> 제 목을 하나 탁 무는 거예요. 그 순간 마음이 어떻겠어요? 네? 놀래, 놀랬지. 놀랬으니까 때렸지. 네? 제가 어떤 첫 마음이 들었을까요? 짐작해보세요. 네? 뭐라고 하셨어요? 이 법문이 생각나더라니까요. 원망 생활을 하게 되면 미물, 곤충, 미물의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도 해독을 받을 것이다. 그 말씀이 생각남과 동시에 이 지네가 나를 깨워준다. 나의 그 게으른 마음, 나태한 마음, 정진하라고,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탁 깨우치더라고요. 저는 지네가 한번 물어 나를 콱 무는 것을 통해서 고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네가 나를 일깨워주는구나. 지나친 해석인가요? 늘 감사하는 사람은, 감사생활하는 사람은 사은의 도움을 늘 받을 것이요, 원망생활만 하는 사람은 미물, 곤충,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도 해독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감사생활하는데 아주 잊혀지지 않는 법문입니다. 예, 감사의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마음의 평화를 찾고 긍정적인 감정을 증진시키는 데 매우 유효합니다.
감사 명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약 오 분 정도의 짧은 명상 시간을 통해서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 명상하는 것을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편안한 장소를 찾습니다. 조용하고 방해받지 않는 곳을 찾아서 앉거나 누워도 관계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호흡을 조절해야 합니다. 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여 마시고 내쉬는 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호흡을 하는 동안에 감사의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갖느냐? 감사할 대상을 떠올리고 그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가족, 친구, 자연의 아름다움 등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소중하고 감사한 것들을 발견해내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그 감사의 대상을 마음속에서 상상으로 그림을 그려서 그들에게, 그 대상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 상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눈을 감고 내가 감사해야 할 그 대상을 머릿속에 떠올려서 고맙습니다, 고마워 라고 하는 말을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라는 말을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하면서 그 나의 감정을 깊이 느껴보세요. 자, 눈을 떠보시고 주변을 돌아보고 그 조금 전에 가졌던 그 감사의 마음을 계속 아침부터 잠 잘 때까지 유지를 합니다. 이러한 간단한 명상은 하루 시작이나 또 끝에 실천할 수가 있고, 이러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짐으로 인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스트레스를 줄이고 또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과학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사 명상은 나 혼자 하는 것보다 친구와 함께, 가족과 함께 하면 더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감사 명상을 실천하는 것은 또 여러 가지를 장점을 제공을 하는데, 첫째는 감정의 공유와 가족 간의 이해입니다. 가족과 함께 각자의 감정을 나누는 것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그 명상 후에 각자가 느끼는 점을 가족 간에 서로 대화를 하게 되면 가족 구성원 간에 아주 끈끈한 감정적 연결이 강화됩니다. 스트레스 감소가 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죠. 일상에서 쌓인 긴장감을 해소하는 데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함께 호흡을 가다듬고 함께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 가정의 평온한 행복이 스며듭니다. 감사 명상을 한다, 감사 호흡을 한다, 감사의 감정을 나눈다라고 하는 가족 구성원 간의 유, 그 유대관계가 형성이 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주훈련원장을 할 때에 가족끼리 오게 되면은 항상 염불을 마친 뒤에 감사의 일기를 쓰고 그 감사의 일기를 가족 간에 서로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신림교당 교도 아버지, 엄마, 그 다음에 딸, 아들이 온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감사일기를 기재를 하고 그 다음에 발표를 했습니다. 울어요, 울어. 엄마도 울고 아빠도 울고 딸도 울고 아들도 웁니다. 우리가 가족이라고 하는 한 운명 공동체로 살고 있지만 정말 감사의 그 느낌, 감사의 표현을 직접 가족이 서로 마주 앉아서 둥그렇게 마주 앉아서 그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는 것은 매우 소중하고 최초의 경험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북받쳐가지고 아들이 그냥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 피아노를 확 치더라고요. 주체할 수 없는 그 감정을 피아노를 칠 줄 알았던가 봐요. 남자 아들이 막 반주를 하는데 황홀지경이었어요. 황홀지경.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이 이제 너무나 그 분위기가 끝내기는 아쉬워가지고 이제 황토방에 가가지고 제가 이제 촛불을 하나 가운데다 이렇게 켜놓고 다시 한번 둥그렇게 마주 앉아서 그동안에 오늘, 오늘 하루 있었던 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루 이제 제주도 그 광경을 하면서 느꼈던 거, 그런 것을 진솔하게 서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거-, 그것이 바로 법열이더라고요. 그것이 법열. 그러니까 법으로 이렇게 찢어지는, 법으로 익혀지는 그런 분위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 이 가족과 함께하는 감사 명상은 이 행복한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아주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가족과 함께 감사 명상을 하게 되면은 감사 표현이 습관화되죠. 가족과 함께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것은 감사하는 습관을 길들이게 되고, 그리고 매일 정기적으로 감사할 일을 찾는 것, 이것 또한 행복한 가정의 기억을 쌓는 데 기여를 합니다. 정서적인 안정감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사진으로 남긴다거나 또는 에스엔에스에 남긴다거나 이런 것이 이제 순간의 그 기록이 나중에 우리가 나이를 먹어서 가족을, 가정을 회고할 때 또는 돌아가신 부모님을 회고할 때 아주 긍정적인 행복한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감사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요즘 정신건강 문제를 회복하는 데 치료 또는 약물 효과의 그 이상으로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감사 발견, 감사 나누기입니다. 이 감사 표현을 하게 되면은 뇌의 신경물질이 나와, 나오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불안 증세도 완화될 수 있다고 그러고, 그것이 최대 십 퍼센트에서 우울증 증상은 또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할 수 있는 과학적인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일기가 너무나 뻔한 이야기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 감사일기 쓰고 계시는 분이나 감사 이야기를 서로 나누는 분 계십니까? 일상생활에서 감사를 키우는 기술을 말씀드릴게요. 첫째는 이제 이 감사 일기를 쓰는 겁니다. 일기를 쓰는 이유는 쓰려고 해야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생각을 하게 되면은 느끼지 못했던, 생각하지 못했던 감사거리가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감사 일기를 쓰는 것입니다.
감사일기 노트를 펴놓고 오늘 감사했던 것이 무엇이지? 라고 생각하는 하루를 회상을 하면은 감사거리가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쓰게 됩니다. 쓰다 보면은 인식의 확장, 사고의 확장이 이루어져서 우리가 생각이 깊어집니다. 깊어져요. 생각이 깊어져서 이 삶을 좀 더 진중하게 살아가는 그런 태도로 바꿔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것의 모습에서도 감사를 느낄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그런 효과가 나오죠. 특히 어려운 시기에는 감사를 발견하려고 하는 그 노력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른 사람에게 감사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고 나는 이군도를 사랑한다. 나는 이군도를 사랑한다. 나는 이군도를 사랑한다를 열다섯 번 이상 소리를 내서 하다 보면 갑자기 제 몸이 쭈삣해져요. 이 말을 하고 있는 나는 나 혼자인데 거울 속에 있는 나가 또 한 명 있는 거예요. 그 거울 속에 있는 내 모습을 향해서 나는 이군도를 사랑한다 하니까 마치 옆에 있는 이군도가 나에게 이군도 너를 사랑해 라고 하는 말을 느끼는 것 같아요. 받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게 자꾸 반복하고 반복하고 나를 향해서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는 것이었구나. 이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었구나. 그런 생각이 쭉 정신이 그냥 쭈삣하게 들어요. 동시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나, 상대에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했을 때, 표현을 했을 때 내 말을 듣는 그 사람도 쭈삣 하면서 그 감정을 느끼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누군가가 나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말을 내가 들었을 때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까? 안 움직여요? 움직이잖아요. 그냥 겉으로 하는 말 말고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라는 말, 또는 그냥 입에 발른 말이라도 자꾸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그 진정성을 느끼게 되면서 몸이 이렇게 전율이 나요. 남을 사랑하기 전에, 남에게 감사하기 전에 내 자신에게 먼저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라고 하는 그 이유를 알겠어요. 그 두 가지더라고요. 하나는 습관적으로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이유가 한 가지고, 두 번째는 내가 나가 아니더라니까요. 내가 나가 아니고 진정한 내가 하나, 한, 하나가 있고, 지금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내가 기억하는 나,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생각하는 나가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기억하는 나 또는 체험하는 나, 지금 살고 있는 나가 한 명 있고 진정한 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억하고 생각하고 체험하고 있는 내가 진정한 나에게 감사하다, 감사하다, 사랑한다, 사랑한다라는 말을 할 때에 내 영혼이 울리더라고요. 영혼이 울려요. 그래서 내 영혼은 그냥 내 몸속에서 남아있는 그 존재가 아니라 내 영혼은 가족과 함께 하고 있고 이웃과 함께 하고 있고 이 우주의 기운과 함께 함께 움직이고 있는 그 영혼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느끼겠더라고요. 그랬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감사하다 또는 사랑한다는 말을 표현을 하게 되면은 그런 효과가 나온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자꾸 감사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이제 챙기게 되면은, 챙기게 되면은 우리가 이 짜증나려고 하는 그 순간에도 긍정적인 기쁨 또는 만족감을 느끼게 돼요. 법문에 십분의 육만 만족하면은, 아니 십분의 육만 맞으면 만족하고 감사하라는 법문이 계시잖아요. 십분의 육. 십분의 육은 십분의 오에 하나를 더한 겁니다. 근데 우리의 욕심은 십분의 십, 십분의 구를 요구를 하죠. 내 마음에 쏙 들게 상대방이 요구를 하고, 내 마음에 쏙 들지 않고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상대방이 요구하고, 요구한 만큼 안 들어주니까 자꾸 불만족이 생기고 짜증이 나고 감사할 줄을 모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십분의 육만 마음에 들면 만족하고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럼 무슨 말씀이에요? 십분의 사는 버려도 된다. 십분의 사는 내가 내 욕심이었더니 이것은 지나친 것이고 가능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십분의 사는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비운다는 것은 수치적으로 말하면 십분의 사는 버려버려도 돼요. 십분의 사는 그냥 마음을 비워버리면 십분의 육은 맞으니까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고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마음을 비워라, 마음을 비워라, 마음을 텅 비워라. 그것보다는 십분의 사는 그냥 마음을 비우면 나머지는 긍정적으로 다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수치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그, 그것이 실질적으로 조금 뭐 마음에 안 들고 내 뜻대로 안 될 때 그거 하나만 버려버리면은 만족할 줄 알고 감사할 줄 알고 내가 기뻐지더라. 그리고 상대방이 아주 잘 보이더라 이 말이에요. 기특하게 보이고 그 사람이 긍정적으로 보이고 고맙게 보이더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감사 실천을 하자고 하는데 잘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나 우리가 힘들 때 감사의 발견이 안 되고 감사 실천이 안 됩니다. 너무나 힘들 때. 거꾸로 말씀드리면 내가 감사가 안 된다는 것은 내가 엄청 내가 힘들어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게이지로 나타, 그 수치로 나타난다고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감사 생활이 안 되고 감사도 발견이 안 된다. 그러면은 첫째는 무감각한 거든지 아니면 둘째로 내가 어떠한 문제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고 그 힘들어하는 그것에 내가 폭 빠져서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반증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우리의 감정이 사실은 어렵죠. 부정적인 감정이죠. 슬프다거나 짜증난다거나 또는 분노에 차 있다거나 좌절감을 느낀다거나 매우 실망감을 가지고 있다거나 내가 내 몸에 의해서 늘 계속 힘들어한다거나 이랬을 때에는 감사 발견이 되질 않죠. 그렇지만 그 점을 인정을 해라. 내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고 내 감정이 굉장히 부정적인 감정으로 내 몸과 마음을 감싸고 있구나라고 하는 현재 내 모습을 발견하는 그런 척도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정에서 이제 감사 표현이 잘 안 되고 또 가족 구성원에게 자꾸 불만이나 짜증이 날 경우에는 방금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상대방에게도 지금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어떤 감정이 쌓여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인내심이 필요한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신적인 우리가 그 피로감이나 또 정신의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우리가 정신과를 찾아가기도 합니다만은 감사라고 하는 것은 신경 그 물질로서도 긍정적인 우리를 해피하게 만드는 그런 물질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힘든다라고 하는 생각이 되어질 때 감사 일기를 써보고 감사 표현을 해보는 것이 사실은 정신건강 회복에 매우 강력한 치료 효과가 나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경전 페이지 이십칠 쪽에는 우리 신앙의 대상인 법신불 일원상 사은, 천지은, 부모은, 동포은, 법률은의로부터 입은 은혜의 내역이 있고 또 그 은혜의 내역이 어떻게 우리가 보온을 할 수 있는 것인가, 또 보온을 하게 되면은 은혜를 알고 보온을 하게 되면은 어떠한 나의 행복감이 오는가, 반대로 그 천지 부모 동포 법률의 은혜로부터 감사할 줄 모르고 배은을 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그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나는 지금 원불교 신앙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은 경전 페이지 이십칠 쪽을 펴셔서 사은 신앙에 대한 피은의 변, 은혜를 입은 내역을 알고 보은 실천하는 데에 노력을 집중하시면 여러분들의 삶은 감사 생활로 돌아갈 것이고 또 정신적으로도 매우 해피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감사일기를 쓰세요, 감사일기를 쓰세요 라고 하는 것은 이 치료 효과뿐만 아니라 우리 생활을 즐겁게 하고 가족 구성원 간에 또 사회 인연관계에서도 매우 좋은 관계를 맺고 또 신앙적으로도 매우 성숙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